안녕하세요. 합격 커밍순 천랩피디입니다. 전기기사 합격생에게 소방 전기 합격은 식은 죽먹기? 취업을 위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제는 기사 자격증 하나만 취득하는 것보다는 기사 자격증을 2개 이상 취득한 일명 쌍기사 소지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기기사를 합격한 수험생이 도전하기 좋은 기사 자격증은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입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의 필기는 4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소방원론, 소방전기 일반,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소방관계법규입니다. 과목 이름에도 알 수 있듯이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에는 전기 관련 과목이 2과목이나 있습니다. 특히 소방전기 일반은 전기기사 필기 과목과 연관성이 매우 높은 과목입니다. 전기기사 기준으로 전기설비기술 기준을 제외한 전기자기학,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전력공학, 전기기기 4과목과 관련된 내용 중 난이도가 중 또는 하위 위주의 기본적인 문제가 소방전기 일반에 출제됩니다. 따라서 전기기사를 실기까지 합격한 수험생은 기출문제만 몇 개년 풀어봐도 소방전기 일반에서 80점 정도는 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및 원리 과목은 과목에는 전기라는 용어가 있지만 전기 이론 관련 문제는 거의 출제되지 않고 화재 안전기술 기준 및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서 전기시설에 관련된 설치 기준 문제가 주로 출제됩니다. 이 과목은 대체로 암기 위주로 공부해야 하지만 전기에 대한 이론적인 배경이 있는 수험생들은 전기에 대한 이해가 없는 수험생보다 훨씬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의 필기 4과목 중 절반에 해당되는 2과목이 전기 관련 과목이기 때문에 전기기사를 합격한 수험생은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소방설비기사 전기 필기시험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실기도 전기기사를 취득한 수험생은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소방설비기사 전기 실기를 출제 영역별로 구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산 문제와 시퀀스 부분은 전기기사 연관성이 매우 높은 영역으로 전기기사 합격생은 기출문제만 몇 개년 풀어보아도 대부분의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 중 전선 가닥수 산정과 관련된 문제는 소방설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전기설비 관련된 도면을 해석해야 하므로 전기에 대한 이해가 있는 수험생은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사 실기시험을 합격하기 위해 필요한 점수는 60점인데 전기기사 합격생은 계산 문제 시퀀스에서 25점을 쉽게 획득하고 도면 문제에서 절반 정도의 점수를 쉽게 획득한다면 약 37점 정도의 점수를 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기기사를 합격한 수험생이 소방설비기사 전기를 공부한다면 60점에서 절반이 넘는 37점 정도를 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사 자격증으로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를 준비하는 수험생과 전기기사를 합격한 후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를 준비하는 수험생은 이미 출발선이 다른 것입니다. 전기기사 합격생에게 소방설비기사 전기 합격은 그야말로 식은 죽먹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 합격 커밍순 천랩피디였습니다.